먹기만 해도 피부가 되살아나는 마법 같은 음식 다섯 가지 소개합니다. 첫 번째, 토마토. 토마토 속 라이코펜은 강력한 항산화 성분으로 자외선으로 손상된 피부 세포를 보호하고 피부 노화를 막는 데 탁월해요. 익혀 먹으면 흡수율이 더욱 높아진답니다. 두 번째, 등푸른 생선. 풍부한 오메가삼 지방산이 피부 속 염증을 줄이고 피부 장벽을 강화해 촉촉함을 유지해줘요. 피부 탄력에도 도움을 준답니다. 구이나 조림으로 맛있게 즐겨보세요. 세 번째, 브로콜리. 비타민C, 설포라판 같은 성분들이 풍부해서 피부 면역력을 높이고 자외선으로 인한 피부 손상을 회복하는 데 아주 좋아요. 살짝 데쳐서 샐러드에 넣어 드세요. 네 번째, 베리류. 이 작은 열매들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가득해요. 피부 세포 노화를 막고 자외선으로 인한 색소 침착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. 요거트나 스무디에 넣어 먹으면 최고예요. 다섯 번째, 당근. 당근 속 베타카로틴은 우리 몸에서 비타민 A로 전환되는데요. 손상된 피부 세포 재생을 돕고 피부를 자외선으로부터 보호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오일과 함께 볶아 먹으면 흡수율이 더 좋아요. 어때요? 생각보다 어렵지 않죠? 먹는 것만으로도 건강하고 아름다운 피부를 만들 수 있답니다. 오늘부터 지친 피부를 달래주고 꿀피부 완성시켜보세요.